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현재 강원도의 한 계곡에서 여름 휴가를 즐기고 있습니다. 휴가 도중 꺽지 낚시를 지금 하고 있는데, 가뭄에서 가물었을 때 장마 이후로 비가 많이 내리긴 했는데 아직까지 그 하류에서 있던 꺽지들이 많이 소상을 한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그 작은 호박돌 사이사이에 작은 개체수의 꺽지가 입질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동영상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피너는 지금 현재 16분의 1온스 스피너를 쓰고 있고요. 라인은 6파운드, 그리고 로드는 미디움 라이트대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한번 꺽지가 입질하는 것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캐스팅에 입질이 없었습니다. 두 번째 캐스팅 하겠습니다. 아이고, 아주 작은 꺽지가 나왔네요. 지금 현재 이런 작은 씨알의 꺽지가 지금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아우, 되게 작죠? 이 정도면 진짜 어항에서 진짜 금붕어랑 같이 키울 만한 사이즈입니다. 상당히 귀엽습니다. 그래도 요 작은 녀석이 요 스피너를 물고 나오네요. 당차죠? 바로 방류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시 캐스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캐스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요번에도 애기 꺽지가 입질을 하고 말았네요. 아, 귀엽죠?
이런 녀석들이 지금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큰 녀석들은 아무래도 그 소상을 안 했거나 아니면 좀 휴가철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오셔가지고 낚아가셨을 가능성도 큽니다. 그래도 작지만 앙탈질 손맛이 참 좋네요. 바로 또 방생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꺽지루어낚시 현장 동영상을 보여드렸습니다.